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작입니다. 자, 오늘 보스 신드롬 이 탄 기스와 크리저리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계획은 한 개씩만 뽑으면 되겠죠. 자, 그럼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장 전에 뽑아서 루비를 아껴야 하거든요. 빛나라 빨간색 좋습니다. 짝꽉. 아, 자, 그래요. 자, 에피타이저. 자, 빨간 색깔이 나왔거든요. 자, 누구니? 자, 좋습니다. 바네사. 자, 어쨌든 뭐 빨간색이면 좋은 거죠. 자, 새로운 희망이 되겠어. 자, 좋습니다. 이진주. 자, 추라이 일, 이, 삼 나왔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엠비씨를 만들어 보죠. 자, 빛나라 빨간색. 자, 어디로 눌러야 될까? 좌우, 좌우, 남자는 좌지. 자, 빛나라 빨간색. 좋습니다. 남자는 뭐라고요? 좌지. 자, 그래요. 자, 좌가 아니면 뭘까요? 다음번에는 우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료 사카자키. 자, 여기서 세 번째 행운의 숫자 삼. 남자는 우지. 자, 좋습니다. 좌우 좌우. 자, 우가 아니었네요. 자, 좋습니다. 자, 그래요. 계속 나올 순 없어요. 자, 요번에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자, 위아래. 자, 이번에 똥집, 넷마블 똥집. 자, 좋습니다. 자, 똥집 맞기 싫으면 주렴, 넷마블. 자, 좋습니다. 확인해보죠. 럭키. 자, 이번에 크리저리 될까요? 아니면 키스일까요? 넌 누구니? 넌 누구니? 좋습니다. 기스 하워드. 자, 스킵. 자, 가자 가자. 이연번 크리저리드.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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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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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드 드. 자, 이번에 우. 자, 넷마블의 머리를 꿀밤. 딱꽉. 아, 자, 그래요. 자, 쿠사나기. 자, 신고래기. 자, 그래요. 넷마블은 벌을 받아야 돼요. 자, 좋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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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프리티아시로 좋습니다. 에이에스 파이터. 자, 페스타의 주문을 외워볼까요? 파로마. 자, 좋습니다. 빨간색. 좋습니다. 파로마. 딱깍. 아, 짜증나네요. 자, 스킵.
자, 넷마블 저에게 줘야 됩니다. 자, 무과금한테 줘야지 여자친구 생기는 거 아시죠? 자, 역시 넷마블 직원분들 여자친구가 없으셨군요. 자, 꽉! 아, 이거 음, 밑장 빼기. 자, 이런 건가요? 자, 시시하군요. 자, 스킵. 자, 크리저리드, 크리저리드, 크리저리드. 자, 누를까 말까. 자, 지금이니. 자, 확인해보죠. 자, 넷마블을 속였습니다. 자, 여기서 크리저리드 딱깍. 자, 확인해보죠. 요거 크리저리드입니다. 저의 뽑기 실력은요? 아. <laughs> 자, 그렇죠. 상대는 넷마블입니다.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자, 넷마블 괜찮습니다. 밑에서 쓱 하고 넣어주세요. 자, 제가 눈 감아드릴 테니까요. 자, 빛나라 빨간색. 자, 좋게 얘기하면 안 되는군요. 자, 스킵. 자, 그러면 넷마블에게 정의의 공격을 날려야 되겠군요. 자, 꼬치 명치 이중. 자, 빨간색. 아, 내성이 생겼나요? 자, 좋습니다. 자, 두 번 안 나왔죠? 자, 행운의 숫자 삼입니다. 여기서 나오겠죠? 자, 좌우좌우 짜지. 자, 좋습니다. 남자는 왼쪽으로 가야죠. 짜지. 아, 이거 뭔가요? 자, 스킵. 화가 나네요. 화가 납니다. 자, 그러면 좌가 아니었으면 우죠. 자, 여기서 크리저리드, 크리저리드. 아, 안 돼. 자, 크리스마스. 어우, 좋습니다. 한여름밤의 치즈로 좋습니다. 이거 필요했거든요. 자, 좋아요. 자, 위를 눌러보죠. 넷마블에게 꿀밤을 먹여야죠. 깨딱 꿀밤. 자, 빨간색 좋습니다. 역시 꿀밤을 맞아야지. 넷마블은 이렇게 주는군요. 아, 조금 약했군요. 퐁당퐁당. 자, 빨래하기 좋은 날이군요. 자, 넷마블 빨래 시키고 싶습니다. 자, 스킵. 자, 넷마블 너희들 나의 계획을 눈치챈 거니? 자, 그러면 똥집. 아, 넷마블. 자, 길이하고 오겠습니다. 자, 타짜 영화에서 그랬죠. 교수님이 안 되면은 나갔다 왔거든요. 자, 우리도 나갔다 오고요. 자, 대한민국의 합법적인 도박 보스 신드롬 복귀를 보고 계십니다.
자, 길이 했거든요. 자, 끝내자. 깔끔하게 끝내자. 넷마블 너희들 조작하지 않는다라고 나한테 한번 보여주면 되는 거다. 빛나라 빨간색. 그렇죠. 자, 안 될 때는 한번 기분 전환 하고요. 딱꽉. 자, 확인해보죠. 요거 뭐겠습니까? 크리저리드입니다. 자, 넷마블 벌써 기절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자, 확인해보죠. 자, 크리저리드. 아, 죽이고 싶네요. 죽이고 싶은 넷마블. 아, 이 개놈의 새끼들. 개놈의 새끼들. 자, 계속 가도록 하죠. 내 루비. 엄마, 내 루비가 없어지고 있어. 빨간색. 안 돼. 자, 스킵. 자, 퐁당퐁당. 자, 페스타 아니었다가 그러면 뭐겠죠? 자, 국민학생도 합니다. 아니죠. 요새는 초등학생이죠. 빨간색입니다. 좋습니다. 빨간색. 아, 안 돼. 자, 스킵. 아, 이게 또 천장 찍는 거니? 너네들 너무한 거 아니니? 아, 삼십 회. 아, 카이저 호니엑스와 카이저 피닉스의 저주가 저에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빨간색. 여기서 아, 또라이야. 자, 넷마블 또라이야. 자, 자, 넷마블에게 복수하고 싶군요. 자, 스킵. 아, 좀 이 자식들 한여름밤에 치즈를 주던가. 아, 내 루비 이거 모으느라고 힘들었는데. 바로 봐. 빨간색. 아, 결국 천장용사의 부활인가요? 자, 넷마블이 저희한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넌 천장으로밖에 가져갈 수 없단다. 어디 무과금 너가 천장을 안 찍고 가져가려고. 자, 좋습니다. 자, 여기서 크리저리드. 와우! 자, 확인해보죠. 자, 마지막에 유종의 미를 네스를 위하여. 자, 이건 크리저리드겠죠? 좋습니다. 자, 크리저리드. 아, 이 새끼들 진짜 생각하니까 열받네요. <laughs> 자, 스킵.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름다운 마무리로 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시 준비해서 배틀카드 뽑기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